방탄의 공연 오늘 마지막이죠. 표는 없지만 공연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바깥에서 즐길 수 있는 명당자리 소개합니다. 잠실 운동장을 위에서 내려다봅니다. 왼쪽에 노란 표시가 무대인데요. 정중앙에 호돌이 광장이라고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호돌이 광장은 스타디움하고 약 60m 떨어져 있는데 위로 불꽃놀이 하는 것도 보입니다. 호돌이 광장 왼쪽 편에 계단식으로 앉을 수 있는 공간도 있는데요. 여기는 앉아서 좋지만 스타디움하고 거리가 약 160m라서 소리가 좀 울리더라고요. 근데 호돌이 광장 오른쪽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가길래 따라가 보니까 거기가 진짜 명당이었습니다. 스타디움이 중간중간 뻥 뚫린 구조라서 안에 소리가 참 잘 들렸어요. V앱으로 중계 보면서 아미밤 흔들면서 즐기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남쪽 1층으로 표시된 공간은 스타디움 내부가 일부 보이는 게 장점입니다.